안녕하세요, 여러분. 합의서 한 장이 사람을 무릎 꿇게 할 수도 세상을 뒤집을 수도 있다는 걸 믿으시겠어요? 오늘 눈물로 글자를 채웠던 여자가 그 종이를 웃으며 찢어버린 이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미정은 결혼 15년 차. 아이 한 명, 대출 낀 집 하나. 남편은 늦을 때가 많았고 휴대폰엔 비밀번호가 생겼죠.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식탁 위에 종이 한 장을 툭 던졌습니다. 좋게 끝내자. 아이랑 집은 내가 맡을게. 넌 이 합의서에 사인만 해. 그 순간 미정의 손끝이 차갑게 굳었습니다. 끝내자고? 끝내야 할 건 결혼이 아니라 그의 뻔뻔함이었는데요. 시댁에 전화할 때면 항상 시댁은 전화를 돌렸습니다. 남편은 말했죠. 체면 좀 생각해라. 아이한테도 그게 낫지. 너가 문제야. 집에만 매달리고 나를 의심해서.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미정은 결국 책상 앞에 앉아 눈물로 합의서를 쓰기 시작했죠. 양육권 포기. 재산 분할 없음. 위자료 없음. 한 줄 한 줄 그녀의 삶을 지우는 문장들이었습니다. 그때 여자의 손이 멈췄어요. 문장 하나가 눈에 걸렸습니다. 남편이 덧붙인 조항. 혼인 파탄의 주요 책임은 아내에게 있음. 잠깐, 왜 굳이 그 문장을? 책상 서랍에서 미정은 영수증 뭉치를 꺼냈습니다. 밤마다 찍힌 숙박업소 결제 내역, 데이트 통장 내역, 꽃배달 영수증, 심지어 여보로 저장된 낯선 번호까지. 그녀는 속삭였죠. 주요 책임이 나라고? 미정은 휴대폰 녹음 버튼을 눌렀습니다. 남편에게 물었죠. 이 조항 꼭 넣어야 해? 남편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당연하지. 그래야 빨리 끝나지. 그의 말, 그의 톤, 그의 압박은 그대로 녹음됐습니다. 미정은 마지막 줄을 쓰는 대신 펜을 내려놓았죠. 그리고 합의서를 반으로 접었습니다. 웃으면서요. 식탁 위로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남편은 승리 선언을 하듯 말했죠. 좋아, 도장만 찍자. 미정은 합의서를 들어 올리고 정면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이 종이 내가 울면서 썼어. 그런데 알고 보니 울어야 할 사람은 너더라. 그리고 쯔악. 한 번에 두 번에 잘게. 눈물로 쓴 합의서를 웃으며 찢었습니다. 법정에서 진실은 종이보다 무거웠습니다. 미정은 제출했습니다. 숙박업소 영수증 모음. 꽃배달 선물 결제 내역. 통화기록 캡처. 압박 조항을 직접 인정하는 남편의 음성 파일. 판사는 말했습니다. 혼인 파탄의 주된 책임은 피고에게 있음이 명백합니다.
양육권? 미정. 집? 미정. 위자료? 남편 부담. 웃던 건 누가 됐을까요? 법원을 나오는 길 비가 멈췄습니다. 미정은 가방 속을 뒤져 구겨진 조각들을 꺼냈어요. 눈물이 마르고 남은 종이들. 그건 패배의 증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지킨 증거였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나는 오늘 종이를 찢은 게 아니라 나를 묶던 끈을 끊었다. 여러분, 종이 한 장에 인생을 맡기지 마세요. 고개를 들고 읽고 확인하세요. 그리고 기록하세요. 눈물로 쓴 합의서를 웃으며 찢을 수 있는 사람. 결국 진실을 준비한 사람입니다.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